내 나라의 산천이 여기에 그려집니다. 우리 인민의 생활 감정과 정서도 이렇듯 물결칩니다. 우리 민족의 넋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요즘 망에 조선옷 발전사 자료집이라는 프로그램이 올랐는데 정말 흥미가 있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입었던 옷들이 종류도 많고 또 얼마나 화려한지 한번 입어보고 사진도 찍어보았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옷을 보면서 옛사람들의 생활을 그려보게 되었고 또 그때 그 시대의 사람들의 역사를 더 잘 알게 되었다고 봅니다.
우리 민족 옷의 종류와 형태, 그 연원들을 역사적 시기별로 개괄해서 편찬한 조선옷 발전사 자료집. 우리는 그 개발자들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사회과학원 민속학 연구소에서 민족 의상을 전문으로 연구하는 저희남 선생이 바로 그 프로그램의 주개발자였습니다.
예, 지금 사람들 속에서 조선옷이라 하게 되면 여성들의 치마 저고리나 남자들의 바지 저고리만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틀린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보다 정확히 인식한다면 조선옷이라 할 때는 지난 역사적 시기에 우리 인민들 속에서 창조되고 발전 풍부화된 모든 옷들이 다 속합니다. 이러한 민족 옷차림 풍습을 어떻게 계승하고 발전시키는가 하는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일찍이 옛날 것이라고 해서 없애버리는 식으로 민족문화유산을 대한다면 우리 자라나는 새 세대들은 우리 민족이 어떤 길을 걸어왔으며 어떤 문화를 창조했는지 모르게 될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민족 옷차림 풍습도 역사적 원칙에 맞게 옳게 계승할 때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여성은 민족의상 부문에 널리 알려진 조선민속박물관 민족의상 제작소 소장 리미화 선생입니다. 알고 보니 저희남 선생은 오늘 그와 함께 생활의 여러 계기들에 입는 민족옷 차림 풍습에 대한 자료 연구를 실제 옷을 입어보면서 함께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민족옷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니까 내가 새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게 되는 이야기는 생활의 여러 계기들마다 입게 되는 조선옷 차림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인민은 예로부터 첫돌과 혼례, 예순돌 생일이나 상례 등 일생에서 순차대로 겪게 되는 중요한 의례 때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자녀들은 부모들에게 옷을 정성껏 마련하는 것을 전통적인 풍습으로 여겼고 오늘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생님, 그 첫돌 옷차림부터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합시다.
새 생명이 태어나 처음으로 맞이하는 생일에 어머니들은 따뜻한 모성애를 색깔마다에 담아서 이렇게 무지개처럼 아롱다롱 색동 소매가 달린 색동옷을 만들어 입혔습니다.
첫돌의 남자애들은 색동 저고리에 풍차 바지를 입고 그 겉옷으로서는 그 마고자와 색동 두루마기를 입었으며 그 머리에는 복건을 쓰고 덜띠를 띄워주었습니다. 하고 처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색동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그다음에 굴레나 저바이를 쓰고 역시 덜띠를 띄워줬습니다. 덜띠는 그 앞에서부터 뒤로 한 바퀴 돌았는데 이것은 덜띠만큼 오래 살라는 어머니들이 그 마음을 담아서 만든 것이며 목숨수나 복복자 같은 여러 가지 글자로 수를 놨고 모란 꽃을 비롯한 꽃무늬로 장식을 하였습니다.
이 덜띠는 그 청각애와 처녀의 색깔이 서로 다르지 않았습니까?
청각애들 경우에는 파란 덜띠를 띄었고 처녀들 경우에는 빨간 덜띠를 띄웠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옛날 우리 부모들은 이렇게 첫돌만이 아니라 해마다 설날이면 자식들의 앞날을 축복해서 솔빔이라고 불리우는 설명절 옷을 지어 입혔으며 민속 명절마다 민족 옷을 곱게 입혀서 내세우는 것을 하나의 풍습으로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인민은 예로부터 결혼식을 일생의 가장 중대한 의례로 여겨왔으며 그 의미에 어울리게 결혼식 옷을 제일 아름답고 화려하게 해 입었습니다.
보통 날에는 흰색을 위주로 옷을 해 입다가도 결혼식 날이 되게 되면 반드시 화려한 색깔 옷을 입는 것이 우리 인민들의 결혼식 옷차림 풍습입니다.
옛날 그 결혼식 옷차림은 지방마다 서로 다르지 않았습니까?
예, 지난날 신랑의 옷차림은 바지 저고리 위에 배자라 조끼를 입는 데서 지역적으로 큰 차이가 없었지만 신부의 결혼식 옷차림 경우에는 평양을 중심으로 한 서북지방과 그리고 개성을 중심으로 한 중부지방, 그리고 경기 이남의 남부지방에서 서로 일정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게 되면 평안도 신부들은 녹색 삼회장 저고리에 다홍치마 입고 남색의 털 둥거리를 입습니다. 그리고 낭자머리에 큰 비녀를 꽂고 그 위에다가 꽃 족두리를 올려놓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개성지방에서는 신부들이 녹색 바탕에 붉은 선을 두른 활옷을 입고, 그리고 머리에는 비녀를 꽂고 앞등이를 두릅니다. 그렇지만 머리 웃장식은 다른 지방에서보다 이 꽃 장식을 아주 크게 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에서는 이 녹색의 원삼이나 술을 놓은 활옷을 입고, 그리고 역시 큰 비녀에 댕기를 들이우고 머리 위에다가는 조그마한 족두리나 화관을 올려놓아서 장식했습니다.
그 지방마다 결혼식 옷차림이 서로 달랐는데 그래도 그 공통점이 있지 않았습니까?
물론입니다. 그 어느 지역이나 공통적인 것은 혼례 때 큰 비녀를 꽂고 댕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결혼식 옷차림 풍습에서 신부의 고유한 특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생님?
그렇습니다. 예로부터 이제는 머리를 얹을 때가 되었다 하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처녀들이 긴 머리를 틀어 올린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그래서 머리 틀어 올리는 그 머리 자체가 랑자머리입니다. 랑자머리는 결혼한 여성들이 상징적인 머리 형태이며 그 큰 비녀를 꽂고 댕기를 들이는 것은 그 시집가는 신부의 상징으로 됩니다. 그 어느 날 우리 동무들과 함께 모란봉에 갔댔는데 그 많은 결혼식 부부들이 사진을 막 찍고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 조선옷 전문가이기 때문에 신부들이 옷차림에 관심을 모아보았는데 거기에 분홍 바지 저고리에다가 가슴까지 촉 신은 신랑과의 그 다음에 그 옥색 저고리에 큰 비녀를 하고 댕기를 들이운 그 신부가 사진을 찍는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약속이 난 것처럼 막 박수를 쳤습니다. 여기서 뭘 느꼈는가 하면 전통적인 옷차림이 정말 제일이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 지금 남성들의 바지 저고리는 이렇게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렀어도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데 우리 여성들의 치마 저고리는 정말 많은 변화를 거치면서 오늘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예.
그 치마 길이라든가 저고리 길이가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고 소매의 그 넓이가 넓어졌다 좁아졌다 동정과 이 걸음에서도 일정하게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면서 변화가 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여성들이 참 알고 싶어하는 문제인데 그 치마 저고리에서 어떤 것이 변화시키지 말아야 할 전통인지 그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여성들의 치마 저고리에서 반드시 변화시키지 말아야 할 전통이라고 할 때는 저고리의 동점과 고름, 그리고 배례선과 도련의 곡선미, 그리고 치마 허리에 잡는 주름, 그리고 우는 좁고 아래가 쭉 퍼진 상박 하후의 윤곽 형태, 이런 것들입니다. 이러한 부분 구조와 형태는 우리 조선 옷의 고유한 것으로서 벌써 이것을 변화시키게 되면 조선 옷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성들 속에서 치마 저고리를 만들면서 이러한 민족 전통을 잘 알고 거기에 입는 사람의 신체적 특성이라든가 직업, 연령별 특성, 이것을 배합해가지고 부분 치수를 약간씩 조절하고 그리고 옷 색깔과 무늬를 시대적 미감에 맞게 하게 되면 보다 아름다운 조선 옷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민의 옷차림 풍습에는 60번째 생일을 맞이하는 부모에게 자식들이 성의껏 옷을 마련해서 드리는 아름다운 풍습이 있습니다. 자기를 낳아 키워준 고마운 부모들이 더 늙지 말고 젊은 시절의 마음으로 오래오래 앉아 행복하기를 바라는 뜻에서 부모들의 혼례 때의 옷 그대로의 모양을 갖추어 화려하게 만들어 마련했습니다. 우리 인민들은 부모가 돌아가거나 떠나간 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 흰 옷을 입는 것을 풍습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순결한 마음을 나타내는 흰 옷을 입는 것으로 떠나간 사람에 대한 의리심과 도덕적인 관념을 상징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사랑과 의리를 무엇보다 귀중히 여기며 레조리 밝고 겸손한 우리 인민의 고유한 감정 정서와 미풍양속이 짙게 어려있는 우리의 민족옷입니다.
우리 조선 옷은 입기에도 그렇고 활동에도 아주 매우 편리한 옷입니다. 조선 저고리, 남자들의 저고리는 양복 저고리에 비해서 길이가 짧기 때문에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옷자락이 방바닥에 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 통이 넓기 때문에 앉았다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
입으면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정말 앉아서도 걷고 서서도 걷고 또 팔을 들어도 걸으며 걸음을 들면은 정말 선녀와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예로부터 오래도록 내려오던 풍속 가운데서도 가장 고유하고 아름다운 것만이 전통으로 고착된다고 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민족옷이 생명력을 잃지 않고 있는 것은 거기에 우리의 민족성이 뿌리 깊이 숨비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민족 옷은 그 어느 나라나 그 어느 민족 옷과도 전혀 비슷하지 않은 독특하고 아름다운 옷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그 어디에 가도 깃발이 없이도 국적을 알아볼 수 있는 옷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전통적인 민족 옷을 발전시키는 것은 민족성을 고수하기 위한 중요한 문제라고 하시면서 조선 민족 옷 차림을 적극 장려하고 우리 인민의 풍습과 전통, 시대적 미감에 맞게 더욱 발전시킬 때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민족 의상 전문가들과 자리를 같이한 이 기회에 다시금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남의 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탓에 민족적인 우수한 전통과 풍습이 사라져가고 있는 나라와 민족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유구한 역사와 우수한 민족 전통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것이 저절로 이어지고 계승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더없이 소중한 것으로 간직될 때 그 전통은 끝없이 이어지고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